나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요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이고요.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알림 소식은요, 단말기 변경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에스 오 점 일 업데이트 이후, 그리고 램 일 점 오 기가 이상, 그리고 십육 비트 씨피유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에스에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아마 이 이상으로 되는 것들은 아마 포캠이 더 이상 실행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멜로디 기능 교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신 걸 수도 있기는 한데, 그 휴대폰 우리 왜 서로 포캠 친구 추가할 때 요렇게 멜로디를 통해서 서로 서로 친구가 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것 때문이라도 이렇게 제한적으로, 제한적으로 두는 것 같고요. 닌텐도 어카운트 연동 앱 내 메뉴에서 설정 하단에 보면은 어카운트 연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기존에서는 어카운트 연동을 하려면은 인터넷에 들어간 다음에, 앱이 지금 다시 재실행이 됐는데, 기존에서는 인터넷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제 인터넷으로 터치를 하고 나서 이제 그게 자동적으로 여기에 프로그램, 그러니까 어플 내에 인식이 되는 경우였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이 설정 내에서도 바로 된다라고 하니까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포켓캠프 클럽 해지에 관해서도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저거는 공지 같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게 기존에서는 포켓캠프 마이 클럽에서 해지를 할 수가 있었나 봐요. 근데 시월 달부터는, 그러니까 업데이트 시월 달부터는 단말기에서 포켓캠프 클럽을 이용할 수가 없다라고 되어, 단말기에서 포켓캠프를 이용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 있고요. 이게 해지를 진행하지 않을 이상 자동적으로 갱신돼서 이용이 요금된다라고 합니다. 왜? 이거 뭐 바뀌나? 시월 이후라고 하니까는, 어, 글쎄, 이게 말 그대로라고 하면은 시월 이후 업데이트가 이어진 다음에 포켓캠프 클럽을 이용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해지하는, 해지하는 한 자동으로 갱신이 요금 청구가 되고 순서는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왜지? 새롭게 나오나? 시월달 이후에 또 다른 저걸로 새롭게 나올 수도 있, 있, 있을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은 중간에 얘네들이 리프 가격을 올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단가가 안 맞아서 그런가? 리프 가격을 더 올릴 수도 있나? 저거는 솔직히 시월달 돼봐야 알 수 있는 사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사진을 찍어 둔 거고요. 요렇게 보면은 어디 있어?
데이터 업데이트가 있거든요. 고의적으로 허위 데이터를 업데이트, 이거 아마 데이터 마이닝 같고, 이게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버그샷도 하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버그샷을 내가 찍어서 뭔가 이렇게 널리 퍼뜨려서 알리는, 그러니까 버그 이렇게 하면 하세요라고 하는 것도 아마 제재가 들어갈 것 같다라고 하고요. 이게, 이게 이전에 있었던 내용인지 아니면 이번에 업데이트 되고 나서 포캠을 할 때 그 이용상 동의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게 추가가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최종 접속으로부터 육 개월 이상이 지나면은 이용 정지가 된다라고 합니다. 아마 이거는 계정, 계정 삭제는 아닌 것 같고요. 계정 삭제는 아닌 것 같고 아마 저거지 않을까 싶어요. 휴먼 계정? 휴먼 계정으로 넘어가지 않은 걸까 싶기도 해요. 근데 이게 한국에만 이용 정지 조치가 있다라고 하고 다른 나라에는 또 없다라고 하니까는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문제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칠월달 업데이트 정리가 다시 된 게 있는 게 일, 일단은 시즌 챌린지 아이템이 이렇게 있다라고 해요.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요게 요거랑 아마 시즌 챌린지 아이템일 것 같고 이게 최종 보상일 것 같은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여름에 시원한 분위기를 낼 수 있다. 그리고 전반부 의상 컬렉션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이거는 어제 제가 한번 쭉 보여드렸던 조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일단은 참돌이 쿠키의 구명 의자에 음악이 나온다라고 해요. 아마 이게 저기 펭수 쿠키인가? 거기에 사성짜리 나왔던 거랑 비슷한 것 같고 아마 퀄리티는 이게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제시카의 주크박스에서도 케이케이 재즈랑 그리고 케이케이 요거 음악이 두 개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토용에서는 케이케이 힙. 귀엽지 않나? 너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 토용 무대 여기서는 동물이 랩 배틀을 한다라고 해요. 이거 어떻게 랩 배틀을 할지 너무 기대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토용 아이템이 여러분 시간이 내일 이 시간대까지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일단 저는 최대한 많이 열심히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 이용 정지, 그러니까 최종 접속일로부터 육십 일 이상 지나면은 휴면 계정이 된다라고 하니까 이게 아직 정확한 건 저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요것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이번 저게 에스피, 그러니까 부계정을 저렇게 하는 게 제 생각에는 부계정을 조금 견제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유독 한국에서만 부계정이 심해. 그게 무슨 뜻이냐? 계정을 여러 개를 돌립니다. 그러니까 뭐 컴퓨터든 뭐든 계정을 한 여덟 개 이렇게 만들어서 에스피 같은 걸 획득을 하면은 이제 한 계정에 못 싸주는 거지. 그게 뭐 양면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는 그런 게 손해니까, 왜냐하면은 에스피 쿠키가, 그러니까 에스피 기프트가 무조건 쿠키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고, 이게 리프로 따지자면은 오십 리프거든요. 그게 오십 리프인데 회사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거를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거든요. 뭐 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제재를 미리, 미리 좀 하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벼락가님 옐로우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똑같은 걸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어쨌든 토용 이벤트가 내일까지밖에 진행이 되지 않으니까 이거 신경 써주시면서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자, 그러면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